안녕하세요. 오늘 수원역에 있는 하이롤러 카지노 펍 왔습니다. 반대쪽에 좀 더 크고 예쁜 간판이 있는데 제가 지금 후문 쪽으로 와서 전면 쪽 간판도 일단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일단 입구 이렇게 돼서 보이시죠? 여기 수원역 완전 번화가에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뭔가 불 들어오는 전구가 있긴 한데 안 틀어놓은 것 같아요. 입구가 지금까지 가봤던 하이롤러랑은 좀 색다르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문이 엄청 크네요. 들어가 볼게요. 오, 매장이 되게 넓네요. 조명들도 예쁘게 되어 있고 바닥도 좀 기존 하이롤러랑은 약간 다르죠? 이쪽에 흡연실, 카운터도 예뻐요. 아니, 음료들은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매장에 주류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는 이벤트는 이번 9월 말에 시작될 UPC 메인 이벤트를 위한 새틀라이트 Day 1 B 참가권 5장을 걸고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10레벨에 42 엔트리 진행 중이네요. 이런 지형 약간 어두우면서도 블링 블링하면서도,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바카라 테이블 들어가 있고요. 여기 룰렛도 있네요. 이쪽에는 블랙잭 테이블도 있어서 꼭 홀덤 못 치시는 분들도 오시면 재밌게 즐길 거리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세 테이블로 22명 진행 중이고요. 저도 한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12레벨에서 레지는 마감됐고요. 총 53엔트리 22명 플레이 중입니다. 현재 에버 20만이고요. 저는 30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끝까지 화이팅 해볼게요. 지금 여전히 18레벨에 현재 9명 플레이 중이고요. 저는 지금 대충 80만 좀 넘는 것 같아요. average는 47만입니다. 지금 막 올인이 나왔어요.
나이스.
포카가 있었어.
5텐 대 6, 7 flop에 5 에이스 5 <laughs> 턴에 5, 5 포카네요.
원님이잖아요.
이미 ITM 다 된 상태고요. 지금 현재 지금 탈락하시는 분은 참가권을 못 따고 UP 시드권 2장을 가져가게 됩니다. 전 참가권을 따고 싶어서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근데 열면 넘어가서 몰라요, 저기.
우와! 우와!
맞네.
우와!
넘어갔다.
이야.
나이스. 먹었어요? 킹장 있었어요? 이러면 안 된다.